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사일이에요. 아, 화요일이고요. 아, 어저께 또 한 대 출고 기록을, 어, 영상을 찍기는 했는데 제가 자막이랑 그런 거는 아, 시간이 안 돼서 남기질 못했어요. 그래서, 어, 오늘 출고 차량을 먼저 올릴까 어제 걸 먼저 올릴까 <laughs> 고민을 하면서 이렇게, 아, 출고 기록을 남기고 있는 중입니다. 아, 지금 시간은 뿅! 오전 일곱 시 십삼 분 아침 이른 시간에 또 상쾌하게 또 출발을 했습니다. 오늘 동반자 고객님께서는 서울 강동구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이세요. 어, 참 저와 인연이 깊죠. <laughs> 네. 아, 한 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처음 연락을 돼서 이십일 년, 이십이 년, 그리고 이십삼 년, 삼 년. 네. 우리 동반자 고객님께서, 어, 카톡을 남겨주셨는데, 어, 지금 그동안 타셨던 한 육 년 정도 타셨던, 어, 스타렉스 그 육 밴을, 어, 제게 맡겨주셔서 최고가로 판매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신차를 구매하시게 되었는데요. 우리 동반자 고객님 차량을 보시면은 그 뭔가 그 애정과, 어, 왜냐면 인테리어 하시는 고객님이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에 막 이렇게 보세요. 네, 이렇게 막 차에 막 짐 같은 거 실려 있고 하는 거 굉장히 애정이 가득한, 그리고 함께 계속 동고동락했던 차를 판매하니까 좀 가슴이 아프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어, 수년간을 마음속에 바라고 너무도 사고 싶었던 차를, 어, 오늘 출고 인도를 받게 된다고 이렇게 문자를 주셨어요. 음, 어, 감회가 좀 새롭고 진심으로 깊은 축하드립니다. 우리 동반자 고객님 차량은 이십이 년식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차량이고요. 색상은 스타 화이트의 블랙 에보니 시트고, 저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 마크인 블랙 에디션이 너무 멋있게 들어갔습니다. 어, 오레오 에디션이라고 제가 처음 이름을 붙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좋아하던 <laughs> 과자가 오레오라고 우유 찍어 먹는 과자가 있는데 뭔가 모양이 비슷하더라고요. 흰색, 검은색, 흰색, 검은색 그 모습이. 그래서 오레오 에디션이라고 제가, 음, 이름을 붙였는데 그렇게 지금은 많이 불려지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너무 말해 뭐해, 네, 가장 인기 있는 컬러죠. 화이트, 화이트 색상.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모든 브랜드 통틀어서 화이트 색상이 다른 색상에 비해서 월등하게 판매율이 높은 비중을 차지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잠시 후에 아, 그토록 원하셨던 포드 익스플로러 오레오 에디션 만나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객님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요. 분명 만족하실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날이 좀 꾸리꾸리 해가지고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지금 전시장 안에 지금 차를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전시장 안에서 한번 우리 동반자 고객님 차 쭉 한번 둘러보는 시간 이 영상 이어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드디어 오늘 강동구에 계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 삼 년 전부터 계속 이 차를 원하셨고 마음속에 있었던 그 차량을 드디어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어, 삼 년 전 그때부터 계속 이제 아, 블랙 에디션, 블랙 에디션, 서경욱 팀장의 블랙 에디션에 꽂히셨다고 <laughs> 말씀을 해 주셨었거든요. 아, 이렇게 삼 년이 지난 지금 새 신차를 인도하는 이 입장이 굉장히 감회가 좀 새로운 것 같아요. 오레오 에디션입니다. 네, 스타 화이트의 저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 마크인 스페셜 블랙 에디션이 들어간 모습이고요. 전면 그릴 보시면은 말씀드렸죠. 플라스틱과 유광 크롬과 무광 크롬을 각기 다르게 작업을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이 화이트 자체가 펄이 엄청나게 들어갔잖아요. 그 펄 그대로에서 맞춰가지고 마지막에 다이아몬드 펄 코팅까지 들어간 모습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멋있죠? 오레오. <laughs> 그 과자가 진짜 떠오르지 않나요? 네, 저만 그런가? 그 과자를 좋아해서. 네, 가운데로는 스모그 엠블럼 시공이 들어갔어요. 기존의 파란색 엠블럼을 블랙 에디션 이 그릴과 마찬가지로 거의 하나가 되도록 해서 검은색, 그런 거무스름하게 가까이서 보면 포드 마크가 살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본넷 앞쪽으로는 high glossy black 레터링 시공이 윤곽이 살아있게끔 쫙 들어갔고요. 네, 휠도 마찬가지로 패키지 중에 하나인데 휠도 동일한 방식으로 해서 탈거를 한 후에 프라이머라고 해서 회색 프라이머 작업 후에 열 처리 후에 블랙 도장 후에 다이아몬드 펄 코팅까지 쫙 들어갔습니다.
굉장히 멋있죠. 네. 그리고 광각미러 시공 뭐 필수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가 뭐 더 이상 말씀은 안 드려도 될 것만 같을 정도로 광각미러 시공 들어갔고요. 기존의 순정 거울은 트렁크 열면은 그 안에다가 제가 넣어드렸으니까 비상용으로 가지고 계시는 게 좋으시겠죠. 그리고 썬팅은 저 서경팀의 두 번째 트레이드 마크인 반사필름 시공으로 해가지고 네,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보시면은 안에 안 보여요. 밖에서는 안에 아예 안 보이고 안에서는 선명하게 보인다. 예. 요렇게 되고, 종이를 대놓은 거는 한 이틀 정도 후에 이거를 탈거하신 다음에 창문을 내리실 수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코일 매트 시공 역시 들어갔고요. 이게 두께감이 굉장히 두꺼워요. 네, 굉장히 좀 얇은 그런 제품들도 있는데 한 이 정도 두께감이 저는 여러 가지 코일 매트를 경험하고 나서 어, 결정을 한 그런 코일 매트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블랙으로 역시 들어갔고요. 그리고 후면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후면부를 살펴보면은 역시 크롬 레터링 이 바 라인도 쫙 보시면 이것도 탈거를 해가지고 프라이머 작업, 열 처리 후에 블랙 도장, 다이아몬드 펄 코팅까지 들어간 모습이고요. 반짝반짝 빛나죠. 네. 그리고 요런 모든 것이 자부심으로 사 더블유디 위에 블랙 에디션 인증 배지를 붙여드리게 됩니다. 네. 뒤에도 역시 스모그 엠블럼 시공 들어가서 이 엠블럼 자체가 파란색을 약간 거무스름하게 바뀌어진 거고요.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어, 번호도 굉장히 이쁘죠. 네. <laughs> 아, 트렁크 풀 매트 시공, 이 열 등받이부터 바닥이며 사이드 그리고 도어까지 해가지고 완벽한 시공이 들어갔고요. 요게 에스에스 최고급 원단이라는 거 많이 또 말씀드렸죠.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 매트 시공을 했을 때 이 삼 열 이거를 이제 폴딩을 했을 때 이게 좀, 좀 이게 이렇게 막 겹쳐지지 않냐, 좀 어렵, 이상하지 않냐 했는데 전혀 지장이 없이 됩니다. 네, 이게 올라가는 데 있어서 전혀 지장이 뭐 안 받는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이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오, 뭐, 뭐 지장을 안 받죠? 네. 네네네. <laughs> 이렇게 접힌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음. 그리고 다시 우측만 열고 닫고 좌측만 열고 닫고 두 개 다 한꺼번에 같이 폴딩이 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는 요걸로 이제 닫아주시면 되고요. 포드 익스플로러, 아, 지금 이제 이십이 년식이 이 점 삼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딱 아틀라스 블루만 전국에 딱 한 대가 남아있는 상태고 모든 전 물량이 완판이 됐습니다. 현재 만약에 이 점 삼을 구매하고 싶다면은 이십삼 년식 지금 입항됐으니까 이십삼 년식으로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삼 점 영 플래티넘은 아직 이십이 년식이 소량, 색상별로 굉장히 소량씩 남아있기 때문에 어, 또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이십이 년식 삼 점 영 플래티넘이랑 이십삼 년식 이 점 삼 리미티드랑 할인까지 다 받으면은 가격 차이가 없어요. <laughs> 네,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솔직히 삼 점 영 플래티넘을 구매하시기에 최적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아, 우리 정말 의미가 깊은 차량, 선물과도 같은 차량, 예, 진짜 내가 나에게 주는 선물인 것 같아요. 우리 동반자 고객님은요. 네, 요즘 인테리어 일 하시는데도 어, 트렁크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뭐 익스플로러도 열심히 그전처럼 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요. 계속해서 저 서경욱 팀장을 믿고 맡겨주시고 마지막에 다시 찾아주신 점 감사합니다. 앞으로 오늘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동반자 고객님께서 포드 익스플로러와 가시는 그 첫 디딤, 저 서경욱 팀장이 처음부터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사월의 봄날 되시길 바라겠고요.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의 오늘 출고 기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봄날 되십시오. 아, 참 깜빡해가지고 제가 영상을 못 남겼는데 우리 동반자 고님께서도 헥사 아머 제품의 피피에프 시공 패키지로 해서 도어컵, 도어 엣지, 그리고 주유구, 그리고 비밀번호 이 키패드, 그리고 A pillar 양쪽 피피에프 패키지 시공도 들어갔습니다. 네, 요거를 또 추가 작업 하신 거를 또 까먹고, 네, 제가 영상을 못 남겨가지고요. 잠시 첨부해 드리면서, 네, 야, 밖에서 보는 오레오 에디션 모습입니다. 네, 굉장히 멋있죠. 네, 행복 가득한 사월 출발하십시오. 감사합니다.